네, 오늘은 걷기 명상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걷는다는 행위가 명상의 대상이 될 수 있을까? 사실 일상에서 모든 것이 명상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순간순간에 대한 알아차림이 있다면 그게 바로 알아차림 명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행주자와 어묵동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걷고 머물고 앉거나 눕는 것, 말하고 침묵하고 움직이거나 가만히 있는 일상의 모든 순간순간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행주자와 어묵동정의 모든 일상의 상태가 바로 명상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걸음이라는 이 걷기 한번 생각해 볼게요. 걷는다는 것은 무엇일까? 다리를 들고 무게중심을 이동하고 다리를 펴고 이동하고 다시 무게중심을 또 반대편 다리로 이동시키고 그리고 발로 딛고 다시 다리를 드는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하나로 그냥 묶어서 걸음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걷는 순간은 굉장히 많지만 그 어떤 순간도 중복되거나 똑같은 적은 없습니다. 매 순간의 새로운 행위들이 과정처럼 이어지고 또 이어지면서 흐르고 있어요. 그런 과정 중에 하나의 순간을 사진을 찍듯이 포착해서 걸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걸음이 무엇일까라고 질문을 한다면 사람들마다 떠올리는 이미지, 표현법, 문구들이 다 다를 것입니다. 이처럼 나라는 정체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고 하는 정체성을 무엇으로 고정시킬 수 있을까? 그 어떤 것도 변하지 않는 것이 없고 멈춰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것이 사실 진리라면 우리는 어떤 고정불변한 내가 있거나 내가 원하는 자아상이 있거나 또는 가치를 두고 있는 어떤 상태가 있기 때문에 변하고 달라지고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진리와 자꾸 어긋나는 것을 마음에 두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괴로울 수 있습니다. 마음이 꽉 막히고 답답한 순간에 한번 돌이켜 볼게요. 나는 진리를 외면하고 거부하고 있지는 않는지. 이 걸음이라고 하는 일련의 행위를 알아차림하는 시간을 통해서 그것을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걸음을 통해서 명상을 하는 의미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호흡 명상, 좌선을 하고 명상을 할 때는 사실 굉장히 지루해지거나 그 지루함 때문에 해태와 혼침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때 걷는 행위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마음을 내어 정진하는 의미를 되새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걸으면서 나의 걸음걸음을 순간순간 느끼고 경험하면서 내가 가진 기존의 습관과 기준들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조급한 마음이 일어나거나 답답한 마음이 일어날 수도 있고 한쪽으로 무게중심을 과도하게 쏟으면서 걷는 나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골반의 틀어짐이 느껴질 수도 있고 발바닥에 안쪽 또는 바깥쪽 어디를 딛는지 느껴볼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감각과 알아차림이 가능한 이 걷기 명상을 어떻게 하는지 그러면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내가 걸을 수 있을 만한 거리를 두고 시작하실 거예요. 먼저 앞을 바라보고 걸음을 떼기 전에 나의 걷고자 하는 의도를 알아차립니다. 한 다리를 들어 올리고 그 들어 올린 일련의 과정을 모두 느껴봅니다. 그리고 드는 행위를 듬 또는 들어 올림이라는 명명을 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다리를 뻗고 또 그 과정을 섬세하게 알아차려 봅니다. 뻗음이라고 칭해도 좋습니다. 다리를 내리고 그 과정을 알아차립니다. 내림이라고 칭할 수 있습니다. 다리를 내린 쪽으로 무게중심을 이동하고 그 이동되는 과정을 알아차립니다. 이동이라고 명명합니다. 반대편 다리를 들어 올리려는 의도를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다시 반대편 다리를 들면서 그 과정을 알아차리고 듬 또는 들어올림이라고 명명합니다. 이후 앞에서 설명한 과정을 반복합니다. 아주 천천히 각 행위가 일어나기 전에 의도를 알아차리는 것도 함께 해볼 수 있습니다. 거리를 정해놓고 그 끝에 다다랐을 때 다시 돌아오면서도 그 몸을 돌리는 과정도 전부 알아차립니다. 이 과정은 내가 기존에 무의식적으로 걸었을 때보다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우리는 아주 많은 시간을 걷고 생활합니다. 잠깐 시간을 내서 10분에서 15분 정도 이런 걷기 명상을 통해 일상에서 명상을 언제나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